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우리나라엔 없는데 해외에서 흔한 이것. 바로 버스만큼 흔한 대중교통 트램. 생각보다 많은 나라에서 운행 중이라는데 레일에 잔디를 깔아 도시미관을 살린 이탈리아 밀라노의 트램. 르네상스 건축물 사이를 운행하는 프랑스 리옹의 트램. 156년의 긴 역사를 간직한 독일 베를린 트램. 언덕과 비탈길을 오가는 포르투갈 리스본의 트램. 알고 보니 세계 50개국 400여 개 도시에서 활발하게 운행 중이라는데요. 우리에겐 낯설지만 해외에선 쉽게 접할 수 있는 트램은 노면 전차라고도 하는데요. 세계 곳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대중교통 트램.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요? 도로 위 자동차들이 매연을 뿜으며 배출되는 엄청난 양의 온실가스. 그런데 트램은 매연, 미세먼지, 온실가스 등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지 않는다고 해요. 어떤 원리일까요?
도심지 내에서 100% 전기로 움직이기 때문에 매연이나 소음이 없죠. 트램 한 대가 자동차 한 170대 정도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도시 내에서 그 자동차 사용을 억제하는 그 효과가 뛰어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친환경적이면 건설비가 비싸지 않을까요? 1km당 건설비를 비교해봤을 때 지하철의 5분의 1, 경전철의 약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훨씬 경제적이고, 프랑스 리옹을 예로 들면 1996년 트램 도입을 결정했고 2001년 1월에 무려 2개 노선, 39개 역이 완공되었다고 하니 정말 빠른 것 같네요. 여기에 하나 더 좋은 점. 저상 트램의 경우 노면과 전차의 높이가 같아서 노약자, 임산부, 영유아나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은 탑승에 불편함이 없도록 한다고 하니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이렇게 도시 대기에 도움을 주고 접근성도 좋은 트램. 그런데 트램이 주는 유익은 지금부터가 진짜. 고령화와 인구 유출로 점점 슬럼화가 진행 중이었던 일본의 도야마시. 이곳에 접근성과 정시성이 좋은 트램이 운행되면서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해요. 바로 도로에 사람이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서 작은 동네 상권들이 활성화되었다는 사실. 이렇게 트램이 도시 재생에도 큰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트램을 도입하며 자동차 차량수 감소와 대중교통 이용률 증가를 성공시킨 프랑스 제3의 도시 리옹. 기존의 트램을 버스, 자전거와 연계하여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은 독일 프라이부르크.
트램 노선 주변으로 공공 공유 공간을 확대해 시민들이 모일 수 있는 가로상권을 조성한 미국 디트로이트 등 다양한 사례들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해외에서 운행되는 트램이 있다는 것. 바로 터키의 휴양지 안탈리아와 터키의 제3의 도시 이즈미르, 그리고 폴란드 바르샤바가 바로 그곳. 터키의 경우 트램 이용률이 높은 도시로 해외 트램 제조사들이 경쟁이 치열한 국가로 유명한데요. 특히 안탈리아 트램은 터키 현지 제조사와의 경쟁에서 당당하게 수주를 성공했다고 하니 더 의미가 깊겠죠? 또한 트램의 본고장인 유럽의 나라 중 하나인 폴란드 바르샤바 트램, 캐나다 에드먼턴, 이집트 수도인 카이로까지 정말 멀리까지 뻗어나가는 우리나라의 트램. 앞으로 해외에서 Made in Korea 트램을 자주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친환경적이고 도시 재생 효과도 있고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건설 기술력까지 갖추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트램이 없는 걸까요? 사실 우리나라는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트램을 운영한 나라였습니다. 1899년 서울에서 서울 전차로 첫 운행이 시작되었고 노선도 11개까지 증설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1915년부터는 부산에서도 운영되었는데요. 그러다 자동차의 폭발적인 보급으로 60년 만에 사라졌다고 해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 트램. 하지만 다시 부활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환경과 도심의 활력을 위해 트램을 도입하겠다는 지자체가 요즘 많다고 해요. 그렇다면 전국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제2의 수도 부산입니다. 부산의 명소인 오륙도 해맞이 공원을 오가는 오륙도 트램이 2024년 12월에 실증 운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종류의 트램이 운행되는 걸까요?
부산 오륙도 트램은 관광형 트램이 아닌 지하철과 같은 도시철도형 트램입니다. 부산 오륙도 트램의 노선은 부산 지하철 2호선 경성대역에서 오륙도까지 5.2km 정거장 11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1호 트램이 될 전망이고요. 배터리 추진 트램입니다. 따라서 세계 최초로 100% 전 구간을 머리 위에 고압가선이 없는 운용 노선이 될 겁니다. 일반 돌출형 궤도가 아닌 매립형 궤도를 국산화했는데 해외 대비 한 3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국산화했기 때문에 국가 비용을 많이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국내 1호 트램을 타고 부산을 여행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과학의 도시 대전에서도 트램이 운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전 트램은 45개 정거장을, 단일 노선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긴 노선을 지나도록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길이가 긴 만큼 전기가선으로 운행되는 구간과 선 없이 충전된 배터리로 운행되는 구간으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기술이 똘똘 뭉친 대전 트램의 모습, 정말 기대되는데요. 곧 그 모습을 보기를 기대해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난 60년간 모습을 볼 수 없었던 트램을 다시 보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국토부에서는 노면 전차 운용 구간이 많은 미국 유타주 교통국과 최근 MOU를 체결했는데요. 국내 관련 전문가 등 총 6명을 이달 16일부터 3주간 유타 교통국에 파견해 교육훈련 수료와 운전 전문 기술, 경험 등을 전수받도록 하는 한편 국내에서는 인력 양성을 위한 한국형 표준교재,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연구 개발하여 노면 전차 운영 기반을 마련하고 제도 개선을 통해 본격적인 운전 인력 양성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해요. 국내를 망라하고 다방면으로 준비 중인 우리의 트램. 과연 우리 도로의 풍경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무엇보다 환경을 해치지 않는다고 하니 트램의 도입과 더불어 미래의 우리 대기에도 많은 변화가 있겠죠? 트램과 함께하는 탄소 중립. 더 빨리 가보자고요.